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. 오늘은 유월 이십육일 월요일 오후 열한 시 반입니다. 예, 보셔서 뭐 여전히 비슷합니다. 크게 달라진 것 없는 또 하루가 또 지나갑니다. 예, 삼십만 원 출금을 또 완료를 했고요. 예, 뭐 팔리기도 하고 사기도 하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런 것들 뭐 좀 약간 이루어지고 오늘 조금 느낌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캐시는 다, 야, 캐시, 캐시 삼십만 원이에요? 여기 지금 봤네. 아, 다시 올라주는구나. 야, 캐시 좋네요. 니어, 에스브이 골드. 아, 비트코인 시리즈가 아주 엄청나게 갑니다. 지금 또 그렇고요. 오늘 꽤 있죠. 어, 아, 좋습니다. 음, 떨어진 건 몇 개 없는 것 같고 그러네요. 어, 아주 분위기가 또 좋습니다. 알트로 넘어가는 요 분위기 아주 좋아 보입니다. 삼만 오백 선이나 일단 삼만은 좀 지켜주는 그런 느낌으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. 과연 또 이번 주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요. 유월 말인데요. 또 이제 벌써 <laughs> 예, 일 년의 반이 지나갔습니다. 음, 과연 또 이번 주에 어떤 일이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죠. 월요일 되면 늘상 보면은 나오는 게, 예, 뭐 일정 얘기, 또 뭐 관전 포인트 얘기 그런 거겠죠. 그런 거하고 또 이제 이티에프 관련된 얘기가 특히 많은데 그런 것들하고 또 대한민국 사기 얘기들, 범죄 이런 것들 항상 있죠. 일단 일정 얘기인데요. 뭐 일정은 매일매일 있는 게 또 뭐, 어, 연설이고 또 지표 발표 그런 거니까 맞춰가지고 또 보시면 되겠죠. 이런 것들은 뭐 주식하시는 분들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 저는 뭐 아예 안 보기 때문에 큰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관전 포인트라고 하는데 일단 삼만 달러 지키냐 마냐 뭐 그런 얘기도 있고요. 뭐 각종 연설, 뭐 지표 다 있겠죠. 그리고 뭐 탐욕지수 맨날 나오는데 그 얘기가 그 얘기인 것 같습니다. 난이도 얘기 있고 뭐 그렇습니다. 이티에프 관련돼 가지고 요즘도 계속 또 얘기가 나옵니다. 일단은 홍콩, 상하이 이쪽 은행 쪽에서 아마 이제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개인에게 아마 지금 서비스, 서비스하는 게 지금 열린 것 같습니다. 거래 허용 얘기가 나오네요. 음, 그래, 홍콩 상하이 은행. 그래요. 요런 것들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단기적으로는 그렇고 장기적으로는 굉장히 좀 어떤 탄탄한 어떤 바닥을 다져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것 이후에 이제 미국에서 지금 계속 현물 이티에프 계속 신청이 들어오는데 이제 지금까지 나온 것 이외에 앞으로 더 추가로 어떤 가능성이 있는 그런 것들을 전문가가 꼽았다고 하는데 뭐 이렇게 쭉 있다고 합니다. 이런 것들이 앞으로도 계속 어, 전문가들 예상에 신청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제 이런 인간들이 이제 왜, 아, 이런 인간들, 이런 기관들이 왜 이티에프를 계속 신청하느냐라는 것이죠. 뭐 때문에 하는 거냐? 결국은 돈이라는 얘기입니다. 이티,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해서 이게 막 승인되면 돈을 버니까, 아, 그렇다라는 식의 내용이 있네요. 그래가지고 쭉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. 네, 금융기관들은 돈을 벌기 좋아하고 어, 현물 이티에프 발행은 돈 버는 방법 한 가지다라는 식의 얘기고요. 그리고 최소한 블랙록은 지금 보니까 이티에프 신청에 어떤 에스이씨가 요구한 공시 요건에 부합한다고 하니까 은근히 요즘은 과거랑은 다르다. 아, 현물 이티에프가 될 것 같다라는 식의 그런 분위기가 조금은 어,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묻어서 어, 다른 식의, 어, 다른 쪽의 이티에프도 막 신청이 되는 것 같아요.
기관이 들어오게 되면 일반 개미들은 설 자리가 아마 없을지도 모릅니다만 일단은 그래도 굉장히 좋은 분위기니까 아, 아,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금년에 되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안 되면 내년 이월까지라고 하니까 그 결과를 얘기하는 게, 일단은 되고 나면 뭐 금 이티에프 계속 얘기가 나오는데 그거 비슷하게 오르지 않을까 이런 식의 계속 예상도 있고 그렇습니다. 일단은 승인이 돼야 되는 건데 이번엔 조금 승인이 될 확률이 좀 있나 봐요. 그래서 계속 사람들이 이렇게 계속 희망 회로를 돌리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삼만 달러를 지키고 있는데 삼만 달러 부근에서 꽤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샀더라 라는 식의 시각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이하로는 잘 안 떨어지지 않을까, 또 떨어져도 안 팔지 않을까, 뭐 이런 식의 희망 회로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더리움 또 얘기인데, 이더리움은 이제 천구백사십육 달러 여길 돌파가 되면은 숏이 한번 시원하게 터진다는 식의 얘기를 합니다. 이런 얘기가 나오면 한 번씩 꼭 터트리고 다시 또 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천구백 달러 근처인 것 같은데 사십육이면 뭐 얼마 안 남았네요. 과연 숏이 오늘 밤 터질지 어떨지 한번 더 보시죠. 이런 것들 항상 사람들이 많이 보지요. 리플 얘기입니다. 맥스 카이저, 대표적인 비트코인 maximalist죠. 비트코인만 보는 사람인데 리플은 다단계 사기다 이렇게 또 여전히 또 이렇게 욕을 하고 있습니다. 이분은 원래 리플 별로 안 좋아했으니까 뭐 저도 뭐 딱히 좋아하지 않는데 저는 뭐 관심이 없는 거라서 리플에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네요. 뭐 또 시간이 지나게 되면 또 어 이런 판결 또 나오겠죠. 리플이 어떻게 흘러갈지도. 뭐 사기 얘기들이죠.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인데 델리오 어 뭐 요즘 아주 문제가 많은데요. 이걸 돌려주냐 마냐, 뭐 돈이 있냐 없냐 그 얘기인데 어, 일부를 출금할 수 있게 어, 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카르다노, 솔라나, 테조스 다, 다 이런 것들이에요. 이런 것들은 얼마 안 되죠, 양이. 예, 실제로 대부분 사람들은 전부 다 비트 이더, 스테이블 코인, 리플 다 이런 거라, 이런 거라서 사실 요거는, 요 행위는 아, 할 만큼 했는데 아, 결국은 다 구제가 못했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본인의 어떤 징역을 줄이기 위한 어떤 그 대표의 어떤 꼼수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됩니다. 아마 큰 그림을 보고 파산 느낌으로 가지 않나 싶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. 또 하나 사기, 다단계 사기죠. 뭐 말 많았던 건데 워너비 그룹 계속 또 하나 봐요. 근데 이번에 아예 국회의원 회관에서 어, 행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유가 있죠. 국회의원에서 하는 이유가. 예, 주타겟층인 노인층이기 때문에 신뢰 얻기 위해서는 우리 당, 같은 정당, 이게 하게 되면 이제 으쌰으쌰 하니까 투자가 되고 또 이래가지고 또 국민의힘, 민주당 다 주변하고 또 송가인까지, 연예인까지 다 나와서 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문제인데 그냥 이걸 대놓고 하니까 뭐 아무 생각 없는 거죠. 또 하나 사기 얘기입니다. 뭐 다 알고, 다 알, 알려져 있는 사기죠. 요즘 말 많았던 분입니다. 슈퍼개미, 예, 이분이죠. 뭐 딸의 이름 팔아가지고 뭐 부모는 자녀의 거울이다 이런 식으로 했던 김정환 예, 사람인 거죠. 이분도 이런, 이런 사기가 되게 많은데 특히나 이분은 이제 뭐 알렸으니까 됐고 또 다른 사람이 있나 봐요. 네, 뭐 리딩방 이런 것들이죠. 돈깡? 저는 몰라요. 솔직히 말하면 이분이 뭐 어떤 식의 했는지 그런데 어, 십오만 원씩 받고 뭐 한다고 합니다. 이런 사람들 되게 많겠죠. 근데 뭐 월 십오만 원인지 모르겠지만 십오만 원 돈이 문제가 아니고 어, 이런 것을 해서 이제 리딩방 들어가게 되면 문제는 여기에 이런 그 분위기에 매몰돼 버려가지고 판단력이 흐려집니다. 아, 이거 뭐 신청한다고 하는데, 예, 신청하는 심리는 제가 이해를 합니다만 이건 장기적으로 굉장히 좋지가 않으니까, 음, 그냥 돈 버린다 생각하고 하면 모를까, 아, 조금 많이 의심되는. 근데 정말 돈을 많이 벌긴 하겠네요. 야, 월 십오만 원에 백만, 백 명이면 천오백만 원이니까 진짜 창조 경제, 경제네요. 정말로 굉장한 그런, 그런 시대입니다. 또 사기 얘기죠. 호반건설이 불법적인 벌떼 입찰, 불법 승계, 이거를, 어, 서울신문이 한번 이걸 냈습니다. 이거를 이걸 냈는데 호반건설이 예, 지금 그 기사가 없어요. 호반건설이 서울신문을 인수해버리고 아예 삭제해버린 거죠. 이게 대한민국 대기업들이 하는 짓거리니까 많이 씁쓸하지요. 뭐 정권 얘기도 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여전히 뭐, 여전히 뭐 경제가 어렵니 어쩌고 하는데 파이브가이즈라고 뭐 햄버거집이 오픈했나 봐요. 근데 이걸 먹으려고 그 전날 밤 열한 시부터 줄을 선다는데 이게 뭔 경우인지. 예, 비 오는데 오픈런. 오픈 전 하루 밤 열한 시부터 줄 서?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먹고 싶나 싶은데 아무래도 삶이 좀 팍팍하고 하니까 뭔가 좀 위로받고 싶은 사람들이 여기라도 이런 거라도 해서 뭔가 좀 어떤 위로를 받지 않나 싶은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. 햄버거 하나에 만 삼천 원이라고 하는데 줄 서서 먹는다는데 뭐 할 말 없지 뭐. 어, 그렇죠. 뭐, 약간 좀 극단적으로 하는 것 같고, 마지막으로 이건 좀 제일 황당한 뉴스인데요. 이번 연도 제일 황당한 것 같아. 음부 구경하면은 만 오천 원 주기로 했는데 또 음부를 보여줬는데 돈을 안 줬어요. 그래가지고 칼침을 놨나 봐요. 시비 끝에 살인미수 저지른 육십 대. 안 죽었는데 근데 또 징역 오 년이에요. 사람이 죽었는데 일 년 육 개월인데 이건 또 안 죽었는데 또 징역 오 년이네. 음부를 받는데 만 오천 원. 이건 뭔 이천이십삼 년 기사가 맞는 건지 어이가 없습니다. 정말로 이거 참. 뭐, 뭐 다이나믹한 대한민국이죠. 이상입니다. 지금 분위기가 조금 그래도 좀 좋아지려고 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삼만 달러 지켜주는 이 기간이 얼마큼까지 한번 지켜보시죠. 돈들 많이 버시고요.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. 감사합니다.